오늘 가리왕산에 우리 태백이하고 보미 데리고 수, 어, 산책 왔습니다. 산책. 가리왕산 임도입니다. 여기는 가리왕산 올라가는 임도인데, 어, 우리 보미는 여기 풀어놨더니 요 밑에 지금 또 내려갔다 올라오고 있습니다. <laughs> 태백이만 묶어서 데리고 가고 있습니다. 멀리 갈까봐 그랬는데 태백이는 멀리 안 가요. 보미도 지난번에 한번 멀리 갔다 오긴 찾아오긴 했는데 한참 동안 안 오다가 짐승 어떤 짐승 하나 쫓기 시작하면은 멀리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 보미만 풀어놓고 태백이는 지금 제가 데리고 줄을 묶어서 가고 있는데, 어, 올라가는 길인데 제가 힘들까봐 <laughs> 뒤로 끌어줍니다. 이놈 새끼가 그냥 <laughs> 헥헥거리면서 어, 지금 끌어주고 있습니다. 우리 보미도 사냥 본능이 있어가지고 이리 뒤지고 저리 뒤지고 어, 그러고 있습니다. 우리 태백이도 풀어놓으면 사, 사냥 본능이 나오죠. 근데 보통 때는 태백이 멀리 안 갑니다. 말을 잘 듣고 어, 영악하지가 않습니다. 태백이는. 보미야, 이리 와. 이리 와. 부르면 또 왔다가 갔다 그럽니다. 보미야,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보미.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 왔어? 옳지. 가자. 제가 오늘 핸드폰으로 지금 촬영하고 있는데, 어, 한, 한 줄은 태백이 붙잡고 있고, 줄 붙잡고 있고, 한 줄은 카메라 잡고 있고, 어, 촬영, 영상 올리는 게 참 쉽지 않습니다. 요거 어, 다래순인데 다래가 좀 달렸나 보니 이건 다래가 안, 안 달린 것 같습니다. 여기 다래순이 있습니다. 여기도 다래순이, 아, 다래순이 아니고 오미, 오미자입니다. 오미자. <laughs> 근데 저기 자연산 오미자인데 저기 세 개 딱 붙은 것만 보입니다. 음, 다래순인가 했더니 <laughs> 오미자입니다. 오미자. 거의 안 달렸죠. 딱 세 개 붙었으니까. 이렇게 산세가 여기 흙이 많이 내려오고 할 그 길이 쓸리는 자리 같은 데는 어, 콘크리트로 이렇게 길을 입혀 놨습니다. 임도가 있어야 어, 산불 때나 어, 숲을 좀 가꾸고 벌목하고 할 때 어, 산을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래서 음, 임도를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요 코너 도는데 이렇게 저기 포장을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렇게 코너 도는 데를 뒤를 보면은 여기 위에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콘크리트 포장 되어 있고, 또 그 위에는 흙입니다. 흙길. 옷을 입었더니 덥네요.
여기 가리왕산이 한 천오백 고지 근 되는데 오대산이 천오백육십삼인가 얼마 되고 해발이 가리왕산은 한 천오백 정도 됩니다. 오대산보다 조금 얕습니다. 여기 아주 자연 그게 많이 나죠. 많이 나죠. 그리고 여기 저쪽 골에는 또 산삼도 많이 나온다 그러던데, 저는 약초를 캐려고 다니는 게 아니, 아니라서 그냥 보이는 것만 보고 이렇게 가는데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 경사가 좀 있고 어, 앞에 산이 보이고 숲이 이제 조금 열렸습니다. 열려가지고 여기가 지금 중턱쯤 되는데도 어, 돌고 돌고 굽이 굽이 올라가는데 여기 앞에 산이 이렇게 저 정상이 이렇게 보이네요. 위에가. 이게 산에 오면은 시원하고 좋습니다. 여름엔 또 너무 더워 가지고 잘 또 안 오고 일하느라고 또 굳이 그 큰 일도 아니지만은 그래도 파 심고 뭐 밭에 뭐 조금 조금씩 심은 거 그거 일하고 하다 보면은 좀 시간을 많이 뺏기죠. 그래, 모처럼 산책을 이렇게 나왔는데 우리 <clears throat> 보미가 좋아서 뭐 정신이 없습니다. 태백이는 어 조금 이따가 풀어놓을 건데 아직 안 풀어놨습니다. 그 이놈들이 그 자유를 줘야 좀 이렇게 그 하죠. 스트레스도 풀고 그러죠. 그렇다 그래서 늘상 그럴 수가 없는 게 어, 내가 좋아서 풀어놓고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얘들이 어쩌다 밭에 가서 저기 그 농작물에 뭐 먹고 이러진 않지만은 파 뒤지고 해코지 하지는, 그런 해코지는 안 하지만은 넘어뜨리고 그럽니다. 그래서 조심을 하죠. 그리고 말을 들어요, 자꾸. 어, 누구네 개 그 자꾸 풀어놓는다고. 그래서 그 이 여름에 농작물 할 땐 특히 조심하죠. 우리 보미가 저 위에서 저 수색하고 있습니다. 이리 와, 보미야. 내려와. 내려와. 내려와, 빨리. 내려와. 이리 와. 그 아무도 없어. 이리 와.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보미야. 길 찾아서 내려옵니다. 전에 빨리 와. 이리 와. <laughs> 내려왔다 또, 또 올라갑니다. 저놈 새끼. <laughs> 가자. 여기도 커브 도는 데는 이렇게 콘크리트를 해놨습니다. 태백아, 가지마. 가지마. 지금 뭐가 인척스 뭐 동 보였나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 콘크리트 길이 여기도 이렇게 있습니다. 커브, 이렇게 커브 도는 데는 흙이 쏠리니까 파이고 이렇게 해놨습니다. 우리 봄이 벌써 저거 번쩍하고 저기 지금 또 수색하러 갔다가 오고 있습니다. 봄이야, 이리 와, 이리 가자. 이리 와, 봄이야. 이리 또 올라가는 길 여기까지 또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번쩍번쩍합니다. 이제 태백이를 한번 풀어놓고 보겠습니다. 여기 그, 그 콘크리트 어, 포장 끝나는 지점인데, 이리 와. 태백이 풀어놨습니다. 태백아, 이리 와. 같이 가. 이리 와, 같이 가. 같이 가자.
이리 와. 어, 멀리 지금 안 가겠다. 조금 있으면 또 내 뺍니다. 또 어디 뭐 짐승 인척 보면 내 뺍니다. 내 뛵니다. 한 바퀴 또 돌죠. 스트레스 풀라고 놔뒀어요. 우리 보미 저 산에서 지금 뛰고 있고. 이리 와, 이리 와, 태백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저 태백이 한 마리만 기-, 데려오면은 어, 오라 그러면 오고 그래도 그렇게 많이 안 했는데 보미하고 같이 있으면은 저기 어디로 멀리 뛰, 뛰어 갔다 오고 그럽니다. 그래서 내가 잘 안 풀어놓는데 그래도 또 산에까지 왔는데 스트레스 풀게 풀어놔야죠. 일단 영상은 좀 끊었다가 나중에 또 하겠, 촬영하겠습니다. 여기 짜장 벚나무도 있고 뭐 여러가지 나무들이 잡목이 많습니다. 어, 상록수, 낙엽송도 있고 잣나무도 있고 여기 좀 올라오니까 낙엽송이 많네요. 지금 한참 올라왔는데 태백이는 옆에서 어, 멀리 안 떨어지고 이러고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보미는 어디 가는지 없어졌어요. 태백아 이리 와, 이리 와. 인물 좀 찍자. 이리 와. 옆에서 <laughs> 어, 보이는 근거리에서 왔다 갔다 하고, 보미란 놈은 어디 갔는지 불러도 대답도 없고 아주 그리고 태백이가 보미 찾고 있습니다. 가자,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가자. 어, 태백아 이리 가자. 이리 와, 올라가자. 가자. 여기 산중에 임도가 여기 까 이렇게 밑으로 또 깔라지는 데가 있고 여기 또 올라가는 데가 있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에 또 콘크리트 어, 길을 깔아놨습니다. 이렇게 커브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렇게 해놨습니다. 그리고 여기 나무 잣나무 베어놓은 거 작업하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싣고 실어내고 그러는 것 같습니다. 이 이제 나무가 하면은 조림하고 하는데 저기 차가 한 대가 저기 서 있네요. 어, 저거는 그냥 차가 아니고 궤도, 궤도로 굴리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탱크 같은, 어, 그 산에서 나무 싣고 할 때 쓰는 것 같습니다. 여기 지금 작업, 작업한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있고 저 나무 끌어낸 자리가 이렇게 있습니다. 태백아, 물 먹었어. 요 시원한 물이 내려오니까 여기 가물을 때 안 내려오는데 지금은 가물을 땐 쫄쫄 하겠죠. 근데 여기 약간 계곡이 중턱에 올라 거의 올라왔는데도 계곡이 형성돼 있네요. 그래가지고 물이 내려오고 있습니다. 좀 더 올라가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코너 도로 서면서 그랬는데 저기 보이는 데가 가리왕산입니다. 가리왕산이고 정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 요 옆으로 해서 이렇게 능선으로 이제 쭉 나가, 조금 올라가면 능선으로 나가는 길이 됩니다. 어, 사륜구동 오토바이 타고 가면은 그래도 멀, 멀습니다. 멀, 멀어요. 여기서는 이제 조금 멀은 길이고, 저 장전리 저쪽에 가면은 이제 좀 가깝죠. 이리 와, 태백아, 이리 와, 이리 와, 어디로 가, 이리 와. 지금 내가 저 밑에서 들리는 줄 알고 저쪽에 딴전 피다가 내려 뛰고 있는 거 지금 불렀습니다. 태백이가 말 잘 들어서 그래도, 그리고 어, 이놈도 말을 물론 어, 잘 듣지만은 전에 정말 아까운 개, 정말 지금 그런 게 다시 만나기 힘든 황구인데, 그거는 산에서 저기 지, 뭐 지금으로 따지면 이제 뭐 다 그 연, 그 오래돼 가지고 그러지만 한 십오 년 전, 한 십칠 년 전 이럴, 이럴 때 난 건데, 저기 그 경기도 화성, 화성에서 내가 있을 때부터 키우던 개인데, 어, 제가 화성에서 한 삼십오 년 이상 살, 살았으니까, 어, 그쪽에, 그게 저기 많죠. 마음이 그쪽이 많이 가죠. 어, 이렇게 꼬불꼬불해서 이렇게 올라옵니다. 요 밑에 또 길이 보이죠? 이렇게 올라, 올라오는 길입니다. 그러니까 멀죠. 이렇게 가면. 그, 그 화성에서 키우던 개인데, 그 이름을 금강이로 지어서 이제 키우던 개입니다. 뭐 지금도 사진이 있습니다만은 정말로 물론 여러 마리 안 데리고 다녀서 이제 그런 것도 있겠지만은 또 두 마리 뭐 이렇게 다른 것도 데리고 다녀봤죠. 다녀봤는데 그놈은 끝까지 산에 가면은 쫓아다닙니다. 그런데 다른 놈들은 집에 내려와 있는 놈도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개도 다 성격이 틀려. 지 막 쑤시고 다니다가 지가 집에 와 있어요. 밑에 내려와 있어. 그 요놈은 끝까지 쫓아다닙니다. 그리고 멀리 안 떨어져요. 딱 부르면은 정말 거짓말 아니라 이십 초 안에, 삼십 초도 아니야. 이십 초 안에 옆에 옵니다. 십 초라고, 십 초라고 그러긴 좀 그렇고 이십 초 안에 옆에 옵니다. 그래가지고 와서 또 탁 그 파이파이브 딱 하고, 그리고 가자 그러면 또 움직이고, 아주 어 좋았던 그 기억이 있는데, 그래서 개를 어 진돗개를 계속 진돗개를 키우게 되고 진돗개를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 글쎄 뭐 제가 일부러 뭐 교육을 시키거나 그러면서 키운 개들은 아니지만은 포인터도 그렇고 비글도, 저 영국에서는 비글도 키워봤고 또 세파트도 키워봤고 뭐 여러 가지 개들 그 키워봤지만은 진돗개만 지금 재밌는 개가 없어요. 사람한테 충성하고 그래도 사람 말, 주인 말을 잘 듣고 다른 사람 말은 안 들어도 주인 말은 잘 듣습니다. 그리고 엊그제 비가 많이 와서요, 길에도 이렇게 물이 흐릅니다. 그러니까 어, 키우는 사람은 재밌죠, 진돗개가. 그리고 산에 다니고 이러면 재밌는데, 문제는 다른 짐승들한테 지는 일이 없고 대들으면 그냥 물어버립니다. 그냥 목덜미 물어버려요. 그리고 굉장히 강인하고, 어떤 그 맹수들한테도 자기 그 죽는 거 생각 안 하고 영리하면서도 아주 끝까지 싸웁니다. 아주 멧돼지하고 싸울 때도 멧돼지하고 정면 충돌 안 합니다. 빙빙빙빙 돌면서 멧돼지는 직, 직진 운동을 하는 그 공격법이기 때문에, 그래서 멧돼지를 빙빙빙 돌면서 힘 다 빼놓고 멧돼지를 공격하고 그럽니다. 그리고 두 마리 혼자는 그래도 멧돼지 상대하기 어렵습니다. 큰 돼지들은 두 마리 세 마리가 협동작전을 아주 잘합니다. 보면 그렇게 영리합니다. 영리하면서도 용맹하고 또 충성심 강하고 이러니까 어, 진돗개 매니아들이 늘어나고 또 진돗개에 빠지고 이런 것도 있겠죠. 자, 오늘 영상은 지금 일단 끊겠습니다. 계속 올라가는 중입니다. 발길을 돌리려고 바람 부는 대로 걸어도 발길을 돌려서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가리왕산 중턱에서 올라가다 걸어서 올라가다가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우리 태백이는 옆에서 끝까지 어, 지키면서 이렇게 가는데, 이 순놈하고 암놈의 차이도 있는 것 같아요. 암놈은 오히려 더 나대는 것 같아요. 더 멀리 내뛰고 충성심도 붙잡혀 있을 때는 어, 저기 그 아주 그냥 그 살살 기고 그냥 그러면서 그러다가 딱 풀리면 고삐 풀리면 망하지요. 지 멋대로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물론 뭐 그렇게 뭐 심하게 그러진 않는다 그러지만은 우리 보미도 지금 어디 갔는지 오, 어, 보이질 않고 있어요. 보이질 않고 불러도 대답도 없고 아무 데 가도 없어요. 음. 지금 저 밑에 이제 내려가면 그, 어, 저기 그 사륜구동에다가 저기 그 사륜구동 오토바이에다가 그 뒤에 출애라에 싣고 왔거든요. 거기 와 있을지 모르죠. 음. 이제 어디 헤매고 찾다가 어, 지 간 길은 찾아오니까 그래도 나는 이제 걸어서 이렇게 쭉 올라왔으니까 그럴 것 같습니다.
그 그래서 순놈 이 또 순놈이 또 이제 만만하니까 붙잡아 매고 다닐 때는 순놈을 좀 덩치도 작고 그러니까 이제 그 순놈을 찾는 사람이 많은데, 어, 강아지들 이렇게 분양할 때도 보면은 아니 암놈을 찾는 사람이 많은데 암놈이 그 체중이 아무래도 좀 적죠, 훨씬 순놈보다는. 저 태백이 힘 좋습니다. 근데 말은 잘 들으니까 당기지 마 하면 안 당기고 좀 덜 당기고 또 오고. 근데 개 키우는 재미는 이렇게 데리고 다녀보면 그래도 수, 순놈이 더 재밌는 것 같아요. 풀어놓고 이렇게 다니고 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그 조금 그 하더라도 순놈 키우는 게 어, 좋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암놈은 암놈들의 장점이 있지만은 그 순놈이 괜찮겠다 싶고 그렇습니다. 여기 지금 한참 올라갔다가 지금 내려오는 길인데 저기 능선 거의 가까이 갔는데 또 한 고비 돌아보면 또 올라가고 또 올라가고 지쳐서 지금 어, 내려오고 있습니다. 다음에는 밑에서 우리 개들은 풀어놓고 저기 그 오토바이 타고 올라와야 되겠습니다. 사륜구동 오토바이. 그래야 내가 조금 어, 한 중간중까지 오토바이 타고 올라오던가 해서 세워놓고 올라와야 되겠어요. 아유, 멀어요. 걸어놓은 게. 어, 내가 천천히 다니니까 개들은 왔다 갔다 하다가 봄이란 놈은 없어졌고 태백이란 놈은 그래도 옆에 있습니다. 두 마리 다 없어지면 그 없어지는 개들을 키우면 안 되죠. 음. 사람 무는 개하고 저기 그 사람한테 입질하는 개하고 어, 말 안 듣고 지멋대로 없어지고 그러면 그건 키우면 안 되죠. 어차피 그 아무리 그 동물 보호하고 뭐하고 하더라도 어, 개가 사람한테 복종하고 이러고 잘 하는, 그래야 그 키워도 재미가 있고, 그리고 사람하고 같이 공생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저 느릅나무, 아, 느릅나무가 아니네. 느릅나무인 줄 알았더니 그 유근피라고 그러죠. 유근피. 유근피가 아니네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지금 어, 내려오니까 보미가 있었습니다. 있어가지고 그 지금 오토바이에 실어놓고 나, 좀 나오다가 여기가 부석사 입구인데, 그러다가 지금 그 카메라를 잠깐 켰습니다. <laughs> 예, 여기 부석사 입구입니다. 요 위에서 제 주차장에서 지금 차에다가 수레라에다 실어 놓고 이러고 앉아 있습니다. 딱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가만히 있습니다. 여기는 이리 봐도 산이고 저리 봐도 산이고 온통 산입니다. 산중에, 산중 속에 확 들어와 있어 가지고 어, 임도로 해서 어, 한, 한 이 킬로미터, 삼 킬로미터 올라갔던 것 같습니다. 자, 영상 어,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 시동을 걸어놔서 시끄럽죠? 이제 우리 농막의 아지트에 왔습니다. 아지트에 왔고, 어, 이제 내려줘야 되겠죠. 놈들이 이제 <laughs> 잘 타고 왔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